안녕하세요. 이거는 파, 물- 파, 파는 네.
요거는 둘 중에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네. 아, 둘 중 하나요?
네네.
저 혹시 이거 그 장패드 그 카드로 되나요?
네네.
아,
어, 제가 여기 그 치어풀 가져가셔서 그 응원.
감사합니다.
나 밖에서 야외 촬영하는 게 이게 처음이라 말을 하기가 아, 아 이제 입장을 했어요. 입장을. 입장 입구인데 V 스페이스가 되게 작습니다, 은근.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이공이사 리그 오브 레전드 케스파컵 열두 개 팀의 그룹 스테이지로 시작해서 팔 일간의 뜨거운 경기를 펼친 뒤 결승에 오른 자랑스러운 두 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그리고 이천이십사 올해까지 오, 나름 쓰리피트에 도전합니다. 케스파컵 도전 여러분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새로운 얼굴 그리고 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얼굴, 이 축구의 조화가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지면서 이번 결승 무대에 올랐습니다. 자, 이번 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자 공존의 정말 엄청난 혼돈 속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자, 이 팀 타이틀로 첫 번째 우승에 도전하기도 합니다. 역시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입니다.
우후.
집중 수련이 됐고요. 자, 그런 만큼 통통 튀는 플레이로 이번 케스파컵의 우승에 도전합니다. 네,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선수들과 아주 간략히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으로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네. 자, 먼저 아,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모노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게 조금 긴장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도 일단 결승전인 만큼 좋은 경기력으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처음에 어제 인터뷰 봤어요? 그 건희 형 얘기하는 거?
어...
인터뷰 내용 들었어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네, 뭐라고 했냐면 아, 김건희 김건희 선수가 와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성을 헷갈릴 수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네, 이 건희 형이 와서 아, 목소리가 또 친한 형이고 어, 또 게임에서도 목소리가 잘 들리고 든든한 형의 느낌이 와서 엄청 칭찬해줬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과 디플러스기아, 디플러스기아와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대망의 결승전을 함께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뜨거운 환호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보기 스트리머의 방송을 함께하면 역시 추첨을 통해 각 경기당 백 분씩 총 팔백 분에게 네이버페이 오천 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이버 승부 예측에서 최고점을 기록하시면 네이버페이 최고 백만 원.
밴 픽 시작을 하는데 이제 가리는 거야 이게 앞이. 그래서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생생한 현장이에요.
네, 콘서트장처럼 아주 잘 들려요.
네, 이런 게 또 재미죠.
그럼요.
일 세트는 진짜 잘했어 이게.
이런 거 이번에 상당히 깊은데요.
녹턴 녹턴 녹턴
녹턴이
화살.
일단 루시드가 한번 버텼어요.
네, 체력 관리 좀 안 돼 있고요. 렐 진입.
알리 위험.
알리 버려야죠.
알리는 그렇다고 치고 어, 사천,
타게 치고 있어요.
일단 시우가 시우가 길 열어야 돼요.
삼천. 시우.
열어야 돼요.
아니, 싸움을
들어가서 점프.
initiating. 일단 시우가 탈출쇼.
시우가
근데 이거 녹턴 타이밍.
녹턴 아, 일단
찔러!
묶였어요.
다음은요.
점에 잡고.
아, 이거 시우도 좀 한계가 왔는데요.
아, 시우 맞아 쓰러집니다. 그러면 다시 합니까?
네, 제트라이 들어가요.
에이밍, 에이밍
바론이 최대한 알리가 휘젓고 렐부터 잡고 에이밍의 kiting 나올 수 있나요?
알리가 진입. 에이밍,
아, 약간 힘이 모자랍니다. 힘이 모자라요.
일단 루시드가 어떻게든 빠져나갑니다.
예.
에이밍의 kiting 또 따라와요.
쫓아가서
뚫기, 뚫기, 아,
오케이. 저축은행.
시우가
시우.
자, 시우 드랍 한 방을 한 방을 데려 나가서 바론 쪽 변수, 바론 변수,
시우 쇼메. 쇼메. 예.
바로, 바로, 바로,
바론 변수. 아, 근데 한 방이 먹었어요.
아,
아니 오케이저축은행 느긋한 대치가 아니라 폭발력 있는 진입, 뭔가 자신감이 달라 보입니다.
네. 하이프 얼마 전까지 공사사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여기는 씨에이티 이거
어,
네,
넘기고 탈리아부터
끌고 오고.
야, 불 꺼봐!
탈리아부터 탈리아를 잡자.
근데 이게 조냐 켰어요.
시간 내에 못 잡았습니다.
아, 쇼메가 쓰러졌고요. 거기에 시우.
바루스는 잡았는데 아 이게
아, 에이스.
스 오케이.
오케이. 잡으면서 사실상에 한 번 더 에이스 넥서스 깨고 지지.
지지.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일 세트 결승.
입장에서 정말 생생한 현장이에요.
네, 콘서트장처럼 아주 잘 들려요.
네, 이런 게 또 재미죠.
라인 지워줄 수 있나요? 노틀까지 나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녹턴 발사!
자, 자야 잡자, 자야, 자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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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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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의 위상.
자야. 누구 맘대로.
그리고 묶였죠.
묶여버린 하이프.
묶였죠.
네.
하이프가 쓰러집니다.
더블 킬, 더킬 에이스. 일 세트 오케이, 이 세트 디플러스 기아 승리입니다. 지지.
지지.
시우도 그렇고 기선 선수들도 그렇고 베릴도 마찬가지고요.
확실하게 이 세트에선 디플러스 기아의 강점 위주로 정말 철저한 플레이가 나왔고 약간의 우려되는 요소였던 그 초반에서의 사이드 라인들 여기를 넘겨주는 침착함과 중반부터 시작된 교전 구도가 아주 멋졌어요.
네. 네.
맞습니다. 시작은 굉장히 불편했지만 마오카이와 리신의 그 연계성 갱킹이 너무 성공적으로 들어간 이후부터는
삼 세트입니다.
시작하는 느낌의 세 번째 세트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과 디플러스 기아의 밴 픽 모두 완료됐습니다. 자, 이번 삼 세트 자, 어떤 부분이 포인트일까요?
네.
좀, 좀 때려보자. 아, 그러니까 병력 추가
근데 이제 막으러
뒤쪽 뒤쪽 뒤쪽
투입합니다. 뒤!
어, 어, 어,
뒤쪽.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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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박아요?
뒤 오로라!
어, 열렸어요.
박아요? 일단 박아요?
스카너 잡힐 것 같거든요.
어?
오로라 옵니다.
어 그래도 그나마
어, 어,
아, 잭스, 잭스, 잭스,
시우 시우.
오로라, 오로라를 잡았는데요?
시우!
일단 시우가 휘저어주고.
네, 한방광!
네.
어, 근데 문제는 일단 오로라가 없어요.
홀로! 어, 시우,
시우 잡아야 돼.
오로라가
시우 잡아야 돼.
시우!
없어요.
어?
잡았어요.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아, 관통했습니다.
와, 추가타까지 더블 킬!
하이프! 시우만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년에 콜업된!
어떤 게임 양상이 한 번에 눈높이가 같아졌어요.
그렇죠. 아, 지금 좀 일방적인 분위기였고, 그렇죠.
딱 이거죠.
그리고 꽤 둘러와서
아, 야, 아, 근데 뚫었습니다. 그리고 시우는 나름 이게 코딩이 돼 있어서 하라는 대로 직접 콜을 따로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그 위쪽 상황이 예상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점멸이 다 빠져있는 턴이거든요.
그쵸.
오로라의 궁극기 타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한타 구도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안에 제대로만 하면 넣으면 폭딜 들어갑니다. 궁극기 안쪽에서요.
그래서 좀 넓게 넓게 돌아서 상대를 좀 여러 방향에서 때려보려는 것 같은데요.
예. 아, 모건이 시우를 봤어요.
어, 이거 위, 위치 알아요.
네, 시우 위치 받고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아, 이게 따로 물리고,
시우 위험.
시우가 끊겼어요.
아, 시우가 쓰러지면 교전은 불가능합니다.
예, 누가 들어갑니까? 아, 시우 없어요.
아, 근데 이거 계산서에 좀 문제가 있는 게 드래곤도 드래곤인데 사람이 없다는 거, 위쪽에 바론까지 달릴 수 있어서.
어, 바로까지 연결될게요.
그렇죠.
오케이.
세주아니는 점멸이었기 때문에 스킬이 좀 어렵고요.
아, 이거 시우를 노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혹시 공격들을 다 챙깁니다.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그러면 어떻게 미드라도 미드 타워라도.
다시 앞서입니까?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넥서스
야, 오케이저축은행 그 가지고 있던 디엔에이가 분명히 경기 초중반부터 어려웠거든요. 어려웠는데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했는데 쌍포가 언제 되게 올릴 수 있을 것이냐. 느긋하게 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반격한 이후에는 갑자기 빌드업이 되면서 결국 클로저를 막을 수 없는 구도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소중히 챙겼던 그 전력을 한 방으로. 오케이. 맞습니다. 모건과 클로저가 결국 끝내 성장해낸 뒤 한타 때마다 영향이 정말 엄청났거든요. 이번 판 역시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어요.
네. 행복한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 선수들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본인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경기력들이 앞세트 때 그 역전을 통해서 더 짜릿함을 느꼈을 거고요. 분명히 어느 정도 눈에 보이게 할 거예요. 이러면 뭔가 오늘의 추세상으로는 그냥 암베사를 받을 것 같긴 한데 상대가 레넥톤도 받았고.
그게 무난하긴 합니다.
네. 그러면 역시나 선호받는 건 오로라죠.
네, 오로라.
여전히 높.
어.
오, 요.
한번 띄워두는데
오.
오. 그러면 녹턴 활용하나요? 그러니까 잭스를 봤을 때 녹턴 쓰기가 좀 불편한 건 맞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는 이미 강한 에이디 정글을 넣어서 오로라를 활용한 걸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증명을 했던 것들이 있어서 우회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녹턴 해라 녹턴.
굳이 녹턴이 아니더라도 쓸만한 건 있다.
그래서 일단
네.
그냥 뭐 개인기로 잘하면 된다 이런 느낌이었겠죠.
보이스는 안 들립니다만 클로저가 <laughs> 간단한 얘기 똑같이 했을 것 같아요.
네.
간단한 게 어떠니 이렇게.
그렇죠. 아무래도 아지르를 쓰는 입장에서도 탱커가 단단하게 앞에서 있어주는 게 좋으니까요.
에, 네. 내가 찔러줄게, 내가 넘겨줄게, 단단한 거 해주라 녹턴.
그리고 하이크가 이렇게 뭐 제르 같은 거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 뭐 이즈리얼을 꺼낼 수도 있다는 점 같이 고려해야 되는 디플러스 기아고, 일단 정글의 상대가 안 골랐으니까 직접 들어갔네요.
아, 그리고 결정적일 때 루시드의 이제 리신인가요? 아무튼 잘랐습니다. 녹턴 리신.
무난한 건 그냥 칼리스타까지 봤나 싶기도 한데 말씀하신 대로 어차피 하이프가 좀 선택지가 넓은 선수라 그리고 본인들이 바루스도 있고
그리고 그냥 라칸 같은 거는 다 괜찮아요.
그게 제일 무난하긴 하죠.
어, 칼리스타.
아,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칼리스타가 레나타랑 같이 쓸 수도 있어서 같이 고려한 것 같고.
그렇죠.
원딜을 한 번 더 보자. 네, 이거는 나머지 챔피언 확인한 이후에 말씀드렸던 제리 같은 거 빌드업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어이구.
되게 살벌한 조상원인데 보통 안 나오죠?
네. 상대가 원딜 숨기는 거 확인하고 라인전을 좀 더 세게 가는 쪽으로 고민을 잠깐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잭스 같은 챔피언을 확실하게 묶어둘 수 있는 게 필요하다? 이쪽으로 결국 의견이 나온 걸로 보여요.
어, 일단 팀적으로 디피에스가 탑 미드에서 좀 부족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정글로 채웠네요.
오.
자, 마지막입니다.
이러면 한번 언급하신 그런 제리 같은 것도 라인전만 넘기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오.
바루스랑 힘을 맞추려면 진 미스포춘 같은 게 있기도 해요.
어, 진은 요즘 정말 안 쓰는데.
음... 최종적으로 진이 나올 수 있는 이유를 얘기해보라고 하면 예전에도 그랬는데 아지르가 디피에스를 채우니까 진이 받쳐줘도 괜찮다.
아.
아마 이런 회의가
탑에서 결국 어려운 라인전 단계를 잘 넘기고 있잖아요. 마오카이 무난한 성장이 이루어졌을 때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도 기대해볼 만한 상황이에요.
네. 앞서서 육 레벨만 찍으면 세 사람 된다라고 표현하셨는데, 어!
오.
한방!
오!
세비브가 아, 여기 시너지가!
이거 위험한데요?
아, 뒤로 가면 어떡합니까, 시오!
일단 최대한 비비기는 해보긴 하는데
총공세 그리고 길을 여는 자 살짝 각을 보고 있죠?
정공세! 자, 오,
오,
오!
오, 오!
한다는 걸 알아서 예, 앞으로 더 써라, 스펠 더 써라.
시오 한번 더 나와라. 오건이요! 오건이 여기 대좀 어떻게 좀 자극 좀 해봐.
어?
크게 돌았어요.
오오오,
이번에는 이번에는 얼면
정면! 와, 탱킹이 있고요. 마지막에 그 서로 번갈아가면서 맞고 다 살았습니다.
세 개 쫓아가서 브리오니가
어? 굴러가 유맥이 시너지 아, 빠져나가는데 이신드가 튀기나?
쫓아가서 막을 수 있죠? 네.
공공을 앞서나가는 쪽은 모건이고요.
어, 어, 이거?
클로저 한번, 예, 베리 어,
어, 베리 예,
예, 상당히 속박
살아갔고요.
두 개 두 개 갖고 살아갔죠. 결국은 베릴 뭐 쓸 건 썼습니다만 다음은
예, 쓸 건 싹 다 썼어요.
어,
잭스가 잭스가 보고 있어요.
모건이 모건이 야, 모건, 어, 오, 오, 오,
오!
리스크 밀어내.
그래서 베릴 커트 아직 안 끝났다.
위쪽에 시우와
외형 경기.
어, 오히려 더
또
시우 도착했어요?
자, 모건 잡으러 가라.
아, 일단 커트콜 어느 사람 들어갑니다.
어, 반대쪽. 모건.
오건의 탈출 루트.
예, 점멸 있어요.
어, 정세.
저 기습 김기현.
오, 뭐야?
아, 뭐야?
야, 이것이 오건의 탈출 경로.
오건.
시간으로 뭐 선수들 콜도 중간중간 들리고 상대 선수에게만 안 들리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들리는 거 있으면 저희한테도 전달해 주세요. 그 부분 한 번만 더 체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잖아요.
자, 그리고 한 발 더 어차피 리필인데, 오!
이거 잭스가 가능하겠죠? 근데 이게 바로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잭스가 먼 만큼이나 바론도 느려요.
예.
그래서 로봇 운영을
야, 약간 뒷걸음질치기.
아, 이게 시간 끌리고
시도하고
이러면 미드로 갑니다.
미드가 미드 웨이브 들어가면서
미드.
오!
디플러스 기아 운영이 좀 흔들렸습니다.
네, 빨리 돌아가야 돼요.
운영이 흔들리면 어떡합니까? 디플러스 기아 미드 날아가죠.
아, 이거 쭉
커튼콜.
아, 근데 달려야 되는데, 어, 그리고 왼쪽 옆구리
자, 방. 예.
땅땅.
아, 이거 사람이 죽이라
일단 마오카이 탈출.
사람이 구슬아, 구슬이 말이야.
와!
일단 탈출하긴 했어요.
예, 어, 안 죽었어요.
야, 이것도 이것도 살았어요.
이것도 살아, 이거 고술로 살았어요. 예.
자, 아지르가 한번 검문해주고요. 그리고 문제는 반대쪽이 바론을 달리기 시작하면 저쪽은 속도가 나와서
네, 여기는 속도가 많이 약해요. 네, 많이 타서
어, 그러면 베릴처럼 앞에 그 씨유가 앞에 서야 되나요?
일단 시우가
어...
오!
시우가 오,
자, 오른쪽에 이렇게
흡수 눌러줘.
잭스가 돌아요. 잭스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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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속도가 너무 안 들어가서
아, 뭐가 달려갈 수 있습니까? 오 대 일이에요, 그러면. 자, 상당히.
가자! 불! 불이야! 와!
팬들과 선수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첫 순간임은 확실할 겁니다.
맞습니다. 올라오는 과정이 쉽지 않았어요. 시점에 엘씨케이의 거랑 한화생명을 침묵시켰고 또 이어서 만난 디플러스 기아도 분명히 만만치 않은 로스터로 오늘 대회를 준비한 만큼 정말 강적이라고 평가받는 팀이었는데요. 그런 팀을 상대로 하지만 오건저축은행이 한 번씩 나왔던 디엔에이가 있었죠. 그 디엔에이를 가장 중요한 순간에 터뜨리면서 디플러스 기아의 쓰리핏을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멋진 승리였다는 생각이 다시는 들고, 참 이게 시작이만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 우승의 여운이 내년 내내 또 이어지기를 모두가 바라겠죠.
참 이제 경기 내용상 정말 진득한 경기 내용이었기 때문에 어지러운 면도 있었고요.
굴하지 않고 계속 예, 어떻게 하면 잘 싸울지 생각하면서 경기를 이겼던 것 같아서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다가오는 시즌 증명하겠다, 기대해달라 말씀해 주셨는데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이 제일 못하는 시기라 생각하고 앞으로 계속 우상향하면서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계속 응원해 주시면 제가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클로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클로저 선수 새로운 팀에 오자마자 바로 우승하셨습니다. 우승 소감 어떠신가요?
어, 일단 제가 프로를 한 지 좀 오래됐는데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팀원들한테 너무 고마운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하기 전에 좀 긴장되진 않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 저가 첫 결승전이기도 했고 되게 많이 떨었는데 그래도 이 우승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엘씨케이컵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지 팬분들 앞에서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여러 가지 챔프도 지금 연습하고 있고 좀 더 잘해졌다고 생각해서 앞으로 더 단점 보완해가지고 잘하는 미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하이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하이프 선수 우승 축하드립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우승하면 당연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일단 클로저라는 맛을 오늘 좀 제대로 본 것 같아서
아, 클로저의 맛을 제대로 봤다. 네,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은 드디어 이제 아쉬운 준우승에서 그치지 않고 우승컵을 들어 올리셨습니다. 마지막 세트까지 팽팽했는데 언제 승리를 확신하셨을까요?
일단 솔직히 마지막 세트는 좀 많이 힘들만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마지막 바론 한타 때 이제 마오카이가 딱 어, 제 스킬을 맞고 이제 피가 한 이백 정도 떨어졌을 때 이제 저희가 막 되게 좀 다급한 콜들이 막 나왔는데 그때 뭔가 어, 이거 한타 무조건 이기겠다 이러면서 이제 거기서 좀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아, 한타 무조건 이기겠다. 이 한타 이기면 무조건 우승하겠다. 네, 이런 예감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승까지 함께 해준 팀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일단 뭐 너무 고생했지만 이제 앞으로 남은 것들이 더 중요하니까 그냥 계속 안 지치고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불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 선수 아까부터 트로피를 놓지 않고 꼭 들고 계셨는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그런 거. 아, 일단은 저도 이제 경기 같이 보고 있었는데 아, 근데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이제 저희 선수들이 너무 잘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하이프 선수랑 경쟁하는데 서로 이제 약간 선의의 경쟁하면서 뭔가 서로 도움이 되면서 하이프 선수 잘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어, 저도 뭔가 분발해야겠다 같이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저도 잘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 오늘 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경기까지 치열했잖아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경기 지켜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은 딱 저희 이제 부스 안에서 이제 저희가 감독 코치 분이랑 이제 얘기하면서 보고 있었던 게 이제 아, 여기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딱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저희 선수들이.
어.
그래가지고 되게 뿌듯해 하셨던 것 같아요, 감독 코치님.
어, 감코진들과 함께 뿌듯한 마음으로 경기 지켜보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까지 고생해준 팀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케스파 우승해서 일단 오늘 되게 승리 만끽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엘씨케이컵하고 남은 이제 대회들 준비 열심히 잘해가지고 다 같이 으쌰으쌰 해보자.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폴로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로 선수, 모건 선수가 뽑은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이제 뭔가 텔레비로만 보다가 이렇게 우승하는 순간 이제 이렇게 직접 와가지고 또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모건 선수가 또 엠브이피도 지어줘서 되게 오늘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제 승리하고 저와 인터뷰를 했을 때 다른 팀은 신경 쓰지 않고 우리 팀의 플레이만 잘 해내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경기 만족스러우신가요?
어, 그래도 좀 중간중간에 좀 이상한 뭐 장면도 있긴 했겠지만 그래도 굴하지 않고 좀 팀원들 좀 다 같이 합 잘 맞춰서 잘 싸움 되게 열심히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케스파컵을 통해서 배운 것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뭔가 좀 마- 일단 뭐, 어, 많은 걸 배우긴 했는데 <laughs> 뭐 지금 너무 어, 뭔가 많은 걸 배우긴 지금 뭐 딱 떠오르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네, 그렇죠.
진짜 아, 그쵸. 경험이 없으시죠? 네, 워낙 아, 네, 다전제 경험.
일단 다전제 경험을 처음으로 해가지고 좀 좋은 경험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시간까지 자리 지켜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이제 팬분들이 항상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승까지 할 수 있었다 생각하고 이제 새로운 이제 선수들과 이제 또 엘씨케이컵이나 이제 더 높은 컵 들 수 있도록 이제 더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공이사 리그 오브 레전드 케스파컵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후에 시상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준우승을 차지한 팀에게는 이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우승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디플러스 기아에게는 이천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네, 내년 더욱더 어, 이공이오 시즌에는 더욱더 아, 팀워크 잘 살아나는 그런 플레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네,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줄어서 우승에 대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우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e스포츠협회가 주최하고 에스케이텔레콤, 카스, 로지텍, 치지직, 파워플렉스가 함께한 이공이사 케스파컵 영광의 우승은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입니다. 그리고 꽃다발 이렇게 전달이 되겠고요. 꽃다발 오늘 아 오늘 클로드 선수가 그리고 회장님 모시고 잠시 사진 촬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식사 함께해 주신 김영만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회장님 엠브이피 시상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많은 선수였겠습니다만 오원 선수는 홀로를 찍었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팔 모건입니다. 이쪽으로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승 그리고 엠브이피 오원 선수에게 큰 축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상해주신 김원희 회장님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다음 이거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오!